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간단하게 속보를 하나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마이크를 켰습니다. 어제, 오늘 아침만 하더라도, 오전에만 하더라도 12시경까지도 하락장을 이어갔는데, 다행스럽게 1880불대 선에서, 물론 그 밑에도 뭐 저점까지, 심지어는 그 1865불까지도, 63불까지도 하락을 했어요. 하락을 했는데, 다행스럽게 1시간 반 정도, 약 2시경부터, 2시, 거의 3시경부터네요. 해서 이제 바닥을 찍고 지금 상승을 하는 형태가 보여집니다. 물론 지금 이 상승이 뭐 끝까지 상승을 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일단 바닥을 찍었다. 바닥은 찍었고, 다행스럽게 1900, 제가 생각했던 그 저점 마지노선 1920불대를 바로 돌파를 하고 지금 1931불대에 올라왔는데, 이 정도 부분이면 분명히 바닥권은 찍어졌다라고 지금 판단이 섭니다. 어떤 분이 이제 오늘 질문을 하셨는데, 뭐 끝나고 고공으로 갑니까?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사실 이번에도 겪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고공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일정한 페이스에 의해서 상승을 하면서 매도 물량과 매수 물량이 소화가 되면서 이렇게 점차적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, 너무 급격하게 상승을 해버리면 2075불에서 1860불까지 떨어지는 이런 케이스가 올 수 있다라는 거죠. 그 주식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, 산이 높으면 계곡이 깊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다행스럽게 저점 바닥은 확인된 것 같고요. 지금 오늘 이 랠리가 오늘 뉴욕장에서 얼마만큼의 영향이 끼칠까가 저는 조금 궁금합니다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장에서 하락을 가지고 갔는데, 오히려 지금 뉴욕장에서 더 큰 폭으로 하락을 왔기 때문에 다행스럽게 오늘 지금 아시아장 거의 끝나는 무렵에서 상승대로 돌아서는 어떤 상황들이라고 보면, 우리 한국 시장은 거의 뭐 끝 시장이기 때문에, 오늘 4시 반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러한 반등 어떤 내용을 가지고 지금 이것이 일시적인 반등일지는 모릅니다. 그런데 지금 1시간 반 정도 상승을 보면 뭐 일단은 1920불대는 넘어간 것 아닌가, 1900불대는 완전히 다져진 것 아닌가, 요렇게 판단이 있습니다. 아마 어제 저녁 오늘 오전까지 굉장히 마음이 저도 무거웠습니다. 무거웠고 또 같이 이 골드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나 딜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마음이 무거웠으리라고 판단이 되고요. 급격한 상승보다는 충분히 매도 물량을 소화하면서 상승 곡선으로 갔으면 좋겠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, 골드는 특성상 골드 시장, 현물 시장은 이렇습니다. 큰 폭락을 하든 큰 폭등을 하든 이게 원위치를 올라가는데 뭐 길면 일주일, 한 3일 정도면 거의 이 회복세로 돌아가는 그런 형태를 띱니다. 팬데믹 왔을 때도 약 열흘 동안 하락을 하고 나서 다시 그 원위치로 돌아가는 시간이 일주일 걸렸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사실 2000불대고 우리가 그동안에 2020불대까지는 우리가 시장을 진입을 해서 그 시장 상황을 가지고 분석을 해봤지만 2020불대 이상, 2000불대까지, 1920불대, 1920불대 이상의 시장은 사실 처음 어떤 우리가 시장을 가보는 길이기 때문에 분석을 가지고 그것을 답을 찾기는 굉장히 어려운 어떤 내용입니다. 그래서 그 한번 경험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, 이번에 이 2000불대, 2075불에서 1860불대까지 떨어지는 이 과정이 거의 뭐 이틀 24, 어떻게 봐보면 어제 그 오후에 제가 속보 낸 그 시간부터 지금까지 거의 뭐 24시간 정도의 30시간 정도 이 사이에서 그런 폭락이 왔기 때문에 참 이런 어떤 부분도 우리한테는 그때 당시 이러한 내용이 있었다. 시장이 이제 한 번에 어떤 그런 족적을 남겼다라고 보면 되고요. 실질적으로 골드 시장 자체가 지금 현재 크게 하락할 원인은 없습니다. 단지 이제 고점 이익 실현에서 매도 물량이 이번에 한 방에 그냥 그 터진 것이 아니냐. 일반적으로 큰 그 자금 운용사에서 포트폴리오를 이 높이 놓고 난 다음에 이익 실현 2000불대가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린 연말 정도에 2000불대가 가야 되는 것이 올해 스케줄인데, 이것이 2000불대가 지금 8월 달에 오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공식화도 했었어요. 이익 실현 구간에서 그 이익 실현에 의한 매물이 많이 쏟아졌다. 그것이 한두 군데가 아니라 거의 뭐 전문가들 비슷한 어떤 내용으로 판단했지 않느냐. 그것이 동시다발적으로 매도 물량이 많아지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났지 않느냐. 그게 이제 사실 큰 원인이고, 뭐 대다수 전문가들이 그렇게 오늘 보니까 분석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달러가 약세가 멈췄다는 거. 그 다음에 미 국채 10년간 그 국채 수익률 자체가 상승을 하면서 그 하나의 또 헤지 기능이 작동되면서 원인이 발생되지 않았느냐, 요렇게 봐지고요. 뭐 지금 이제 1937불에 지금 1온스가 1007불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1934불, 5불, 뭐 6불 이런 상황입니다. 아마 1900불은 낮은 것 같고요. 조금 더 시장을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오늘 저녁에 뉴욕 시장 기대됩니다. 아무튼 뭐 어쨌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고 더 이상의 하락폭은 없지 않겠나, 이런 속보를 전하면서 조금 저도 마음이 가볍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또 시장에 변화가 있으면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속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